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새로운 업데이트 소식이 공개되었는데요. 같이 한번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개발자 노트입니다. 2020년 8월 26일에 개발자 노트 8탄 Outgame UX UI 개선이란 제목으로 새로 개발자 노트가 업로드 되었는데요. 여기에 첨부되어 있는 사진을 통해서 UI가 일정 부분 개선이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인게임 UI는 지난번 베타를 통해서 많이 개선이 된 부분이 있었으나 상대적으로 메뉴들의 직관성은 떨어졌고 유저들이 메뉴에서 헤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메뉴는 간략하게, UI는 넓고 시원시원하게 배치가 되어서 콘솔과 PC 유저 모두에게 직관적일 수 있는 배치가 가능하도록 했으며 한 번에 보기 편하게 만들어졌습니다. 공개된 자료에서 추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이쪽 사진에 있는 캐릭터들 위에 있는 닉네임 왼쪽에 있는 마크인데요. 잘 보시면 엑스박스 로고도 있지만 플레이스테이션 로고도 있습니다. 실제 넥슨 채용 공고에서도 플레이스테이션 쪽에서도 개발이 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멀티 플랫폼을 지원한다는 것을 보여주며 이쪽을 보시면 파티를 맺을 때 감정 표현도 지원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뒤에는 뭐 말춤을 추기도 하네요. 자, 그런데 지난 베타에서 문제점으로 지적되었던 채팅에 대한 대안이 보이지 않는다는 것은 좀 아쉬운 점입니다. 드리프트 쪽에서 채팅 지원을 망설이는 의도는 보입니다만 의사소통의 일말의 여지를 막는 것은 글로벌 게임을 표방한 게임에서 유저 간 소통을 방해하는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채팅 지원이 힘들다고 여겨진다면 각국 언어에서 같은 의미를 가진 텍스트로 된 매크로 혹은 감정 표현 정도까지라도 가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캐릭터들의 닉네임 하단에 태그가 달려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 블리자드의 배틀 태그 시스템처럼 닉네임이 동일하더라도 태그로 구분할 수 있는, 즉 중복 닉네임이 가능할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시즌 패스 쪽을 보시면 시즌마다 테마가 존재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러쉬 플러스와 비슷한 형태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까 지원 플랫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서 다는 사족인데 작년 9월에 SK텔레콤이 마이크로소프트와 5G 기반 클라우드 게임 공동사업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추진한다는 소식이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폰으로는 조작만 하고 폰의 게임 영상을 넷플릭스를 보듯이 스트리밍 방식으로 5G의 속도로 빠르게 수신받아서 지연 시간이 거의 없도록 하여 어디서든 게임을 즐기는 방식인 것입니다. 이 광고예요.
너 flex가 뭔지 알아?
요즘 TV에서 자주 보이죠?
아니.
자, 이에 더해서 현재 카트라이더 리그 공식 스폰서는 SKT죠. SKT가 마이크로소프트랑 게임 패스를 추진한 당사라는 점, 그리고 카트라이더 리그 시작 전에 굳이 또 엑스박스 게임 패스를 강조하여 홍보한다는 점에 미루어서 짐작해봤을 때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도 추후 게임 패스를 통하여 모바일 5G 환경에서 플레이가 가능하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만일 정말로 그렇게 된다면 나중에 PC 카트라이더를 어디서든 즐길 수 있게 된다는 점이 기대되는 부분이 있네요. 그런데 이미 한국에는 모바일로 플레이가 가능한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의 한국판이 출시가 되어 있는 상태인지라 이 상황이 계속되어서 현실화될 경우에는 드리프트와 러쉬 사이의 관계가 좀 애매해질 수 있다는 우려는 됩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번엔 피트스탑을 살펴보겠습니다.
피트스탑을 통해서 새로운 개발 소식도 공개가 되었는데요. 자, 첫 번째로 신규 카트 브루터스의 개발이 공개되었습니다. 초기 게임, 초기 모델들이라서 그런 건지 많이 단순화된 라인들을 사용했고 과격하거나 난잡하지 않다는 점이 눈에 띕니다. 그래도 이런 카트 body에 앞으로 다양한 커스터마이징 파츠들이 추가가 될 텐데 굉장한 장인정신 없이는 다양한 파츠들을 만들기 힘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힘내시고요. 두 번째로 마리드입니다. 그 양반이 이거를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텐데 아쉽네요. 처음에는 좀 인상을 쓰고 있었어가지고 뭐지? 이런 느낌이었는데 얼굴을 좀 바꾼 건지 그냥 인상 차이인지 모르겠는데 좀 순한 느낌이 약간 더 나서 좋습니다. 내려가서 럭셔리 마리드입니다. 럭셔리하긴 한데 별반 차이가 없네요. 진짜 그냥 스킨 느낌이 좀 강한데 뭐 들고 있는 폰도 보면은 최신 폰도 아닌 것 같고 무엇보다 이거는 옆 동네들을 좀 보고 와야 됩니다. 크아 좀 보죠. 쌍꺼풀도 좀 하고 앞트임 뒤트임에서 눈도 좀 커지고 좋네요. 그죠? 법판은 어떤가? 음? 와우. 아, 저건 너무 바뀌었네요. 하여튼간에 중요한 건 무엇이냐? 중요한 점은 진짜 럭셔리 마리드가 되려면 성형이 동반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마리드 이 친구 다오를 홀리려면은 성형 정도는 해줘야 디즈니를. 자, 그 다음은 초보자 주행 보조 시스템입니다. 초보자들이 잘 적응할 수 있는 주행 보조 시스템을 개발 중이라고 하시는데 이 기능이 지난 8월 5일 방구석 간담회 때 조재현 리더가 언급했었던 추후 공개될 11 엔진에서의 초보자 옵션과는 비슷한 길을 걷게 될지 어떨지 관심이 좀 많이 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초보자 주행 보조라고 한다면 러시플러스처럼 그냥 초보 채널 아니면 낮은 단계의 레벨에서 충돌 시에 게이지가 안 깎이는 정도라든지 드리프트할 구역을 미리 표시해준다든지 그 정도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거기에 여러분들의 의견을 받고 있다라고 하니까 제가 갖고 있는 생각 중에 한 가지만 풀어보겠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을 덧붙이자면 오히려 자동으로 충전되는 게이지 양을 줄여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Closed beta test 할 때 당시 여러 국내 해외 방송들을 들어가 봤었는데 이게 게이지가 좀 덜 모여야 게이지를 모으는 새로운 방법들을 찾아가는 재미로 게임을 좀 즐기실 텐데 그냥 가만히 달리기만 해도 부스터가 쭉쭉 모이니까 드리프트의 필요성을 많이들 모르고 자동 게이지로만 플레이를 하시다가 플레인하다 재미없다 하시면서 꺼버리시는 유저분들을 종종 볼 수 있었습니다. 자동 게이지는 드리프트를 하고 나서 모자란 게이지의 일정 부분을 보충해주는 용도로만 쓰여야지 게임 전반적으로 그 기능만 믿고 앞키만 누른 채 주행하도록 놔둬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게임 타이틀에서도 드리프트를 강조하는 만큼 드리프트를 시전하는 단계까지 플레이어를 빨리 인도해주는 것이 오히려 초보자를 배려한 시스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Accelerate, left shift, left, right, and shift. Yeah, I know. Accelerate, left shift, left, right, and shift. Yeah, I know. It's just, I'm literally just tapping the drift button.
If I hold it, use instant boost after drifting. You didn't teach me instant boosts.
자, 마지막으로 그랑프리입니다. 그랑프리 모드 개발 중이다. 응, 그렇습니다. 카트1에도 있는 그랑프리 모드로 보이는데요. 저번 인벤 박태균 기자님이 인터뷰하신 내용을 잠깐 보죠. 카트라이더 드리프트가 성공적으로 e스포츠화를 마친다면 궁극적인 목표는 글로벌 리그제 대회 개최가 되지 않을까. 그 꿈에 도달하기 위해 선행될 것은 기존 카트라이더 e스포츠의 꾸준한 성장이다. 카트라이더 e스포츠는 굉장히 오랜 시간 달려왔기 때문에 경험은 충분히 쌓였다. 다만 아직 판이 적기 때문에 차근차근 크기를 키워간다면 언젠가 목표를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적혀있죠. 자, 조재훈 리더가 글로벌 리그에 욕심을 보인 대목으로 미루어 보아서 궁극적으로는 이 그랑프리 모드가 선수 선발을 위한 요소로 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개발 초기에 따로 모드라고 소개하는 것을 보면은 리그 시즌에만 한정적으로 열리는 카트1의 그랑프리라기보다는 매 시즌 그랑프리를 상시 진행해서 상위 tier에 포진한 유저들을 대상으로 선수 선발을 진행하려는 계획이 있지 않을까라고 나름의 추론을 해봅니다. 이상 카트라이더 드리프트 신규 소식이었습니다. 듣기로는 올해 안에 출시를 목표로 불태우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많은 요소들을 유저들의 니즈에 맞춰서 개발할지, 어떤 이슈들을 피드백하셨는지, 현재 전반적인 진행 상황은 어떠한지에 대해서 기대가 됩니다. 이상 리버스였습니다. Bye.